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육일 토요일 새벽이고요. 아침 긍정확언 오백칠십삼 일째입니다. 아싸! 오늘도 아침 긍정확언을 외치기를 성공했습니다. 그럼 오늘도 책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책은 초대받은 여자 책입니다. 모든 의식은 저마다 다른 의식의 죽음을 쫓는다. 의기소침해질 때면 밝게 빛나는 그의 눈을 바라보기만 해도 자신감을 되찾을 수 있었다. 오늘 책을 읽으면서 밝게 빛나는 눈이라는 문구가 제 마음에 다가오더라고요. 어제 딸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주는 하루를 보내야 되겠다 계획을 세웠는데 계획과는 반대로 어, 다른 날보다 더 딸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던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인지 오늘은 밝게 빛나는 눈이라는 문구가 제 마음에 다가오면서 아, 오늘은 우리 딸을 밝게 빛나는 눈으로 바라보는 하루를 가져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한번 오늘은 생각을 행동으로 꼭 연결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내겠습니다. 그럼 나의 삶의 원칙 아침 긍정 확언 힘차게 한번 외쳐봅시다. 나의 삶의 원칙 일. 주도적이고 성장 가능한 나다운 행동. 이. 긍정적이고 감사 가득한 이타적인 마음. 삼. 편안하고 솔직하고 다정한 감정 표현. 아침 긍정 확언 일. 나는 타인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친다. 나는 미라클 모닝을 천일 성공했다. 이. 나는 몸과 마음이 건강하다. 나는 운동을 천일 동안 했고 명상을 천일 동안 했다. 삼. 나는 지혜로운 사람이다. 나는 배움을 통해 통제할 수 없는 것은 받아들이고 통제할 수 있는 것은 선택할 수 있으며 이 둘을 구별할 지혜를 가지고 있다. 나는 책을 천 권 읽었다. 사. 나는 열정이 가득한 내 삶의 주체자이다. 나는 아침 긍정확언을 천일 동안 외쳤다. 오. 나는 부자다. 나는 돈과 나눔을 사랑한다. 나는 돈 공부를 천일 동안 했고 천 번 나누었다. 육. 나는 모든 면에서 건강하게 성장했다. 내 일, 내 삶은 편안하고 솔직하고 다정한 감정 표현을 통해 건강하게 성장했고 내 주변 사람들도 모두 성장했다. 나는 천가지를 배웠다. 나는 천 번 내 감정을 들여다보았다. 나는 불편하고 부정적인 감정에 대해서도 편안하고 솔직하고 다정하게 표현하는 연습을 천 번 했다.
칠. 나는 감사함이 가득한 사람이다. 나는 감사일기를 천일 동안 썼고 감사합니다를 천 번 말했으며 어떠한 일에도 감사한 마음을 갖기로 결심했다. 팔. 나는 공부하는 사람이다. 나는 공부를 통해 세상에 대한 지식과 암이 확장되었고 나의 언어, 나의 영역 또한 확장이 되었다. 나는 공부를 통해 더 잘 도와주고 더 잘 나누는 사람이 되었다. 구. 나는 꾸준하게 행동하고 실천하는 사람이다. 나는 다이어리를 천일 동안 썼다. 십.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저는 밝게 빛나는 눈을 가지고 딸을 바라보, 딸을 바라보고 다른 사람들을 바라보고 나 자신을 바라보는 하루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내일 만나요. 안녕.